한화에어로스페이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금일 시장이 급등함에도 불구하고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자, 조정이 오는 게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이에 오늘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약세를 보여주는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최근까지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주도주입니다. 정말 많이 올랐고 이렇다 할 이제 조정이 없습니다. 오늘 보게 되면 시장이 급등을 했죠. 예, 그런데 오히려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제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일단 이유는 이 종목이 무슨 문제가 생겼느냐 이런 거는 아니고요. 본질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지금 시장이 워낙 많이 빠졌고 또 그 사이에 워낙 많이 빠진 종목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시장이 급반등하게 되면은 대부분 낙폭 과대주 위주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장이 많이 빠졌지만 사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별로 조정이 없죠. 최근 며칠 사이에 좀 빠졌다 하더라도 이렇게 크게 보면은 사실상 큰 조정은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이 오른 쪽에 이제 매도가 좀 오는 거고, 많이 빠진 쪽에 매수세가 유입이 되다 보니까 자, 이런 현상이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이제 원인이고요. 두 번째는 조금 유의해야 될 수도 있는데요. 어떤 거냐면은 지금 미국 증시도 올 한 해까지 계속해서 주도를 했던 그런 빅테크라던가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줬던 그러한 종목들이 주춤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종목이 문제 있는 건 아니거든요. 예, 다만 걔네들이 주춤한 사이에 그간 못 올랐던 종목들이 바닥에서 많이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현상이 우리나라에도 이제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경우에는 특히 우리나라 종목 같은 경우에 유의하실 필요가 있다. 왜냐면은 최근까지만 해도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급격하게 빠진 종목들이 뭐예요? 바이오라든가 화장품이었죠. 자, 이런 종목이 시장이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그 급락이 나오는 그런 현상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혼란스러웠을 거예요. 예, 왜냐면은 시장이 바닥권에 있을 경우에는 점차 올라올 생각하지만 어느 한쪽이 그렇게 크게 빠지는 걸 예상하지 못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 방산주, 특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가 현대로템이라든가 뭐 이런 종목도 이러한 흐름이 나오게 된다라면은 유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계속해서 수주도 좋고 뭐 실적도 좋지 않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맞습니다. 맞는데 근데 이제 그러한 것들을 고려를 해서 지금까지 많이 이제 올라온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좀 더 빠져더라도 사실 뭐 어느 정도 가치가 인정을 받을 수는 있어요. 예, 그래서 아직까지는 추세가 잘 유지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자, 여기서 이제 추가 하락이 조금 더 나오고 뭐 지지선을 이탈하고 이러한 모습이 나온다라면은 조금 더 쉬어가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왜냐면은 지금 뭐 오늘 보게 되면 시장이 급반등하면서 막 마구마구 올라오는 종목이 많은데 오히려 하락이 나오니까는 좀 짜증이 날 거예요. 소외감도 당하고 근데 이제 그러한 게 계속해서 이제 진행이 된다라면은 더 짜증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 그러한 것들이 나오면은 조금 비중을 줄인다던가 당분간 다른 쪽을 조금 매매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70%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켐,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켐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켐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